네, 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한테 일일이 답은 못해도 좋아요나 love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돌아서면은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어, 좋은 표현들은 그냥 없어져 버리고 좀 어, 표현이 그렇게 어, 썩 좋지 않는 것들은 그냥 또 남겨 놓으시더라고요. <laughs> 그 왜 그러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네, 어찌됐든 Jesus is Lord and God 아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I shall see the King. 그 다음에 Oliver Those You are adorable. 네, 굉장히 예쁜 표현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이 노래 Sent forth by God's blessing. 예, 부르기 힘들었었는데 그걸 또 해주시고 또 Thank you so beautiful 해주신 큐오벨 아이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댓글에 대한 저기 답은 못하지만 좋아요와 어, love 표시는 합니다. 그 외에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어, 유튜브 그 댓글에 그냥 지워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어, 남겨서 고맙다는 표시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 제일 처음 음, 첫 장에 나오는 그 결혼식 장면이 거의 구십오만 부 view가 있었거든요. 한 석 달 만에, 십오 년 전에, 아니다, 십, 십이, 삼 년 전에 그랬는데 어, 저는 어, 광고 계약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신경 쓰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안 한 건데 어, 그게 며칠 전에인가 보니까 전부 없어져 버리고, 네, 이제 어, 그래도 한 어, 이, 삼천 view로 갔던 걸 봤어요. 칠, 칠, 팔백인가 찾아보면 있겠죠. 근데 찾기가 그래서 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content에 옛날에는 이 댓글이 많이 있었거든요. 거의 삼백 개 넘는 댓글들이 있었는데 그, 어, Most Beautiful Wedding 그거가 예, 거의 삼백 개 가까이 되고 나머지 이제 그, 어, 얻은 요새 숏 비디오에 어, 참여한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 없, 없어져 버렸어요. 없어요. 제가 별로 그렇게 어, 유튜브 그에 매일 달지 않고 첫도 안 보고 저는 그냥 업로드만 하니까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렇지만은 또 알 건 알아야 되니까 이걸 보여드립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까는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걸 지우면은 이제 아예 없어집니다. 그래서 세 개지만 달았습니다. 하나는 그냥 호떠라는 말을 써서 그냥 저는 지워버립니다. 지웠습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어, 감사하고 어, 또, 또 Adorable, beautiful 이런 거는 참 누가 들어도 듣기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 채널 cust customi customization에 여기 제 대표적인 거의 구십삼만 부 됐던 view가 이제 없어지고 이렇게는 그래도 살려놨기 때문에 고맙다는 의미에서 찍습니다. 어디 여기를 한번 보죠. 네, view를 보니까 어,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네, 제일 top 제일 위에 나왔는데 뭐라고 어, 써놨는데 제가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뭐 안 하게 된 이유 말하면서 Featured Section for YouTube Recommend가 있네요. 읽어보지도 않았습니다. 뭐 이런 세팅이 어, 비디오가 이렇게 있고 숏 비디오가 삼천백사십구, 요새 쇼, 숏으로 하니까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놨네요. 없애버릴 건 없애버리고 어, 조회수도 다 없애버리고 그래 놔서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렇다는 것을 중간 검열합니다. 저도 나름대로 <laughs> 관심 없이 보다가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 놨길래 예, 댓글, 댓글이 올라오긴 하네요. 나는 그것도 다 가려버린 줄 알았더니 어찌됐든 어, 유튜브 채널로 아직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는 표시를 합니다. 네, 중간 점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찾았네요. 예, 아직은 이렇게 살려 놨더라고요. 그리고 좋아요가 오백오십육으로 그때 당시 있는 건지 그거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 채널의 메인 저기였어요. 그리고 어, 댓글 같은 거는 하나도 접수해 주지 않고요. 아주 지금도 참 좋은 영상으로 남아 있어서 좋으네요. 감사하고요. 네. 네, 우리 막내 아, 아들 결혼식 지금 한 십이, 삼, 삼, 사 년, 십사 년, 사, 오 년 되겠나 보네. 네, 그 다음 그 저기가 어떻게 됐나 보면은 이게 비디오가 칠백삼십육 view 받았다고. 이게 구십오만 view를 받았던 건데 없어져 버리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해줬네요. 왜냐하면 광고 계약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뒤로는 뭐 그 구십오만 이상 가지 않도록 어떻게 락을 걸었는지 그 뒤로 거의 십사, 오 년이 지났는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최근에 지금 보니까 이십팔, 이십팔 일 정도 어, 칠월부터 팔월까지 이런 비유 칠백삼십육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으네요. 네, 뭐 궁금하지 않지만 또 이런 것도 유튜브 채널에 어, 있구나 하는 것을 어, 알게 됐습니다. 네, 지금 또 시작을 했는데 이제 오늘이 팔월 음, 십육일입니다. 그런데 어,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궁금해서 찍어봅니다. 네, 댓글 들어오는 거 그냥 그때그때 조금씩 오더라도 이렇게 좀 찍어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음, 생각난 김에 들었습니다. 네, 광고 계약 안 하면은 뭐, 어, 그렇게 협조적이지 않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저도 뭐 이거 완전히 거의 한 이만 개 되는 비디오인데 그보다 더 많아도 많이 잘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프라이빗으로 갖고 있는 것도 어, 꽤 되니까 굉장히 많은 어, 영상을 찍은 거에 대한 어, 어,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감사드립니다. 네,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아, 여전히 아름다운 영상으로 남아 있어서 고맙고, 우리 이가 큰아들이 찍어준 첫 번째 영상인데 어, 생, 깜짝 놀랐어요. 석 달 전에 그 구십, 한 이, 삼만이 되고 또, 어, 그 댓글 수가 거의 삼백 개 정도 그때 왔어요. 근데 그 뒤로 계약하자고 했는데 뭐 저는 지금도 여전히 이메일도 쳐다보지 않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저런 거 전부 확인 설정 저런 거 하려는데 하나도 어때 그런 응답 하려다 보면 저는 못합니다. 어, 성격이 게으르기도 하고 신경 쓰는 건 제가 몸이 어, 힘들어요. 네, 그나마 이거라도 어, 찍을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또 봬요.